네, 이과의 supplementary reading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ive Public Service Advertisements 라고 해요. 창의적인 공익 광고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 Public Service Advertisement는 공익 광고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while the objective of commercial advertisement, 여기 나오는 commercial advertisement가 상업 광고로 바로 공익 광고와 이렇게 대조되는 개념으로 볼 수 있겠죠. 음. 그리고 objective 같은 경우도 형용사로는 객관적인 이란 뜻이지만 요 글에서는 목표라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주어예요. 그래서 상업 광고의 목표가 is to sell a product, 상품을 파는 것인 반면에 a public service ad, 공익 광고는 is intended to change the public awareness. 근데 be intended to 이렇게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뭐뭐 할 의도이다. 뭐뭐 하기로 의도되었다. 이렇게. 음, 그래서 대중의 인식을 바꾸려고 의도되었다. 그러니까 공익 광고의 목적은 대중의 인식을 바꾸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앞에 나온 상업 광고와 주절에 나온 어, 공익 광고를 대조하고 있기 때문에 while은 여기서 반면에 라고 해석해 주는 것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어, 대중의 인식을 바꾸려는 겁니다. Of an issue, 한 문제에 따라서, 문제에 대한 to affect people's attitude, 사람들의 태도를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라고 여기 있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해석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and 병렬 구조로 연결돼서 to affect랑 change 요렇게 둘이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to는 앞에 생략된 거로 보시면 되고요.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해 주면 됩니다. 또 to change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을 바꾸기 위해서.
그래서 advertising, 광고는요. In its non-commercial form, 상업적이지 않은 형태에서. 다시 말해서 상업적이지 않은 광고, 무슨 광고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공익 광고에서 can be a powerful educational tool. 어, 강력한 교육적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which 가로 열어볼까요? 그쵸? which 다음에 누구 나왔나 하고 봤더니 뒤에 동사만 있고 주어는 없는 것으로 보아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인 거죠. 그래서 앞에 나온 선행사 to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되게 중학교 때 다 배운 내용이지만 be capable of 하면은 얘는 can이랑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죠? 뭐뭐 할 수 있는 또는 be able to랑 똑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be capable of 할 때 of가 전치사라서 뒤에는 이렇게 동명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죠. ing. 하지만 can과 be able to 뒤에는요, 동사 원형이 오죠. 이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Be capable of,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는 이란 뜻이라서 reaching and motivating large audience, 어, 많은 관객에게 도달하고 동기부여할 수 있는 도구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익 광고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고 다음에 Creative Public Service, 창의적인 공익 광 다시 할게요. Creative Public Service Ads까지. 창의적인 공익 광고는 not only 동그라미 not only A but also B가 되겠죠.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이고 A와 B 사이에 형태 똑같이 병렬 구조 맞춰주셔야 되겠습니다. 둘 다 지금 동사, 동사 이렇게 온 거죠. 그래서 not only attract people's attention, 사람들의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but also는 생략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 But try to make them think. 그들을 생각하게 합니다. 인데 우리 make 계속 앞에서 본문할 때도 반복됐지만 사역동사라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게 하다 라고 해석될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으로 써줘야 한다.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게 하도록 노력합니다. About the issue, 이슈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자, 다음에 컴마 컴마 ing 나오고 있습니다. 예, 분사 구문이고요. 그 중에서도 부대 상황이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오형식 encourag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요렇게 어순은 똑같이 오지만 encourage는 사역동사가 아니라 우리가 그냥 일반 동사라고 부르는 친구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쓴다라는 특징이 있죠. 해석은 똑같습니다. 그들이 take a stand, 입장을 취하도록 장려하면서 입니다. 음. 여기 나온 stand는요, 여러분 동사가 아니라 명사로 쓰여서 입장, 자세라는 뜻이에요. Against unfairness in the world 이라고 했네요. 세상의 불공평함에 대항하여 라고 했어요. 이렇게 항상 nes 붙여주면 명사 만들어준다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세상의 불공평함에 항의하도록 어, 장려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는 공익 광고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while you can enjoy the creative skill. 당신이 창의적인 스킬을 즐기는 동안에 used to create the ads. 그 광고를 만드는데 사용된 이 되겠죠? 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과거 분사가 뒤에서 명사를 꾸미는 경우 이 사이에는 사실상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된 것이다. 그리고 또 본문에서 했지만 be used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라는 뜻이니까 광고를 만드는데 사용된 기술 이렇게 되겠죠. On the left side, 왼쪽에 있는. 우린 조금 뒤에 볼 거예요. You can also share them. 당신은 그것 또한 그것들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To raise awareness of the issue. 어, 그 이슈의 어, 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의식을 제고한다라고 하죠. 음, 관심, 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또요, you are also encouraged. 당신은 또한 장려됩니다. 여러분, be 피피 이번에는 encouraged가 수동으로 쓰였어요.
그쵸? 그리고 뒤에 누가 왔어요? 네, to부정사가 왔습니다. 요거 잠깐만 살펴보면 어렵진 않거든요. 아까도 encourage라는 동사가 나왔죠. 음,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이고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아니라서 우리가 일반 동사라고 부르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대표적으로 오형식으로 많이 쓰이고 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아까 했죠? 누가 온다? to부정사가 온다. 이렇게요. 근데 얘가 만약에 이제 수동으로 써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목적어였던 애가 새로운 주어가 되고 encourage는 be 피피로 바뀌겠죠? Be encouraged 이렇게요. 그러고 나서 중요한 건 뭐야? 얘요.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얘도 그냥 그대로 to부정사의 형태로 와줘야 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주어 you 나왔고 동사가 수동태로 be 피피 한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형태를 꼭 같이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당신은 또한 장려될 수 있습니다. To, pro- to propose your own creative solution. 당신 자신만의 어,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 제안하도록. To a problem, 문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야? That occur, 발생하는. In your own community, 당신 자신의 그 지역 사회에서 라고 했네요. 다시 한번 보시면 동사 있고 얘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음, 주격 관계대명사 나오면 선행사에 수일치 시키는 거 주의해 주십시오. 그래서 선행사가 problem이라서 s 붙여줬어요. 그래서 so get inspired 라고 했네요. 자, 지금은 get이라는 동사 다음에 지금 보어 자리예요. 음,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들어가는 거고 형용사 자리에 그래서 지금 누가 온 거예요? 과거 분사. 어. 고무되어지는 것, 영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로 과거 분사가 보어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되셨죠? 음, 그러면 우리 그 제시된 광고를 좀 보면서 한번 볼게요.
Slower is better. 천천히 가는 것이 더 좋은 거다 라는 거고요. 음, 이건 어떤 공익 광고냐면 If a car service faster, 어, 차가 travel faster, 더 빨리 이동한다면 than speed limit, 속도 제한보다, 규정 속도 뭐 육십이면 육십, 어린이 보호구역이면 삼십, 뭐 이렇게 제한 속도가 있는데 그보다 더 빨리 이동한다면 the monitor display, 그 모니터는 보여줍니다. Its speed, 그것의 스피드를요. On the board, 표지판에. 그래서 여러분도 아마 어, 아빠 차, 엄마 차 타고 혹은 버스 타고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이런 표지판에 속도 찍히는 거 보신 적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진짜 단속이고 벌금을 내진 않지만 또 내 눈에 딱 보이니까 음, 뭔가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한 가지 예시로, 공익 광고의 한 가지 예시로 얘가 나왔고요. 또 다음 거. Stop killing. 어, 살생을 멈추세요 라는 거죠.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고요. Make 계속 나와요. 사역동사고 목적어 us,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으로 think 왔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think of a seal, 물개죠. 물개를 생각하게 함으로써 the poster shows, 그 포스터는 보여줍니다. That 해놓고 이 that은 명사절 만들어주는 접속사 that으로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명사절로 show의 목적어 역할을 합니다. 얘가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요. 그럼 또 that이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동명사 buying leather shoes가 동명사로 that절의 주어인 거고요. 그쵸? 그러면 뒤에 나온 동사는 무슨 동사 써야 된다? 그렇지. 동명사니까 단수 동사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줘야 되겠죠. 앞에 shoes가 복수라고 아무 생각 없이 are 복수를 쓰면 안 되고 수일치 맞춰주세요. 우리의 주어는 얘입니다. 동명사 buying. 그래서 is 단수로요. 그래서 buying leather shoes, 가죽 신발을 사는 것은 is directly connected, 직접적으로 연관되어져 있다고. To killing animals, 동물들을 죽이는 데에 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요렇게 그림을 보니까 좀 뭔가 더 그냥 어, 가죽 신발 사지 마세요. 동물이 아파해요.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추가 지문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추가 지문에서는 어, commercial advertisement, 일반적으로 말하는 상업 광고 말고 공익 광고에서의 음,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